네, 우리 학생부 친구들 지금 온라인으로 아마 보고 있을 텐데요. 앞에 띄워진 피피티 같이 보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다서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나니. 네. 네, 오늘 같이 읽은 말씀은 유다가 세계에 흩어진 각 교회들에게 전하는 편지 내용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정말로 크리스천들이 자신의 목숨을 내걸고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몸을 내던지던 그런 시기였는데요. 어, 성경 구절에 등장한 믿음의 도, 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인 여러 사도들이 목숨을 걸고 지키고자 했던 이 참된 믿음은 무엇을 믿는 걸까요? 우리 학생부 친구들에게도 주변에 교회에 다니지 않는 친구들이 야, 정우가 넌 교회 다니면서 도대체 뭘 믿고 있는 거야? 이렇게 하면 사실 대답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나는 이걸 믿어요. 이걸 믿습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입니다. 자, 오늘 함께 볼 뉴시티 교리문답은 우리 삼십일 문인데요. 이전까지 삼십 문을 같이 했었고 오늘 함께 볼 삼십일 문 제가 질문을 읽을 테니까 우리 학생부 친구들이 답을 읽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참된 믿음으로 우리는 무엇을 믿습니까? 자, 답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네, 답변이 상당히 친숙하죠? 네.
이 답변 내용이 바로 사도신경, 우리가 사실 매주 암송하는 기도문입니다. 자, 예배를 하면 꼭 이 사도신경을 우리가 예배 시간에 다 함께 외우게 돼 있어요. 자, 사도신경이 도대체 어떤 것이길래 우리는 매주 이것을 믿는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걸까요? 자, 우리는 무엇을 믿고 있는 걸까? 우리가 매주 외우고 암송하는 이 사도신경 속에 과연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오늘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도신경이 먼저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자, 사도신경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죠. 자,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이 택한 사람, 택한 사람들이 참 유구한 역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 가르침을 전달을 했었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 사도들이 기록을 한 건 아니지만 성경에 가르치는 바를 우리 믿음의 고백문으로 이렇게 엮어낸 것, 이게 바로 사도신경입니다. 자, 우리가 이 사도신경을 왜 암송해야 하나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자, 사도신경은 우리가 믿는 성경의 진리, 이 성경의 내용들의 핵심적으로 나타낸 요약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한 사람의 고백이 아니라 모든 전통적인 교회, 그리고 어느 교회를 가더라도 동일하게 고백하는 공식적인 신앙 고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도신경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 크리스천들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어떤 것을, 어떤 것을 우리 마음의 확신으로 받아들이는지 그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우리 학생부 친구들이 평소에는 아마 그냥 지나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유심히 사도신경을 한번 살펴보면 사도신경이 크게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자, 첫 번째는 자, 성부 하나님이 하신 일, 그리고 두 번째는 성자 하나님이 하신 일, 그리고 세 번째는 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 이렇게 크게 세 부분으로 우리 학생부 친구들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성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자, 성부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창조하셨죠. 우리가 뉴시티 교리문답 초반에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여러 속성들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한 적이 있어요. 그 중에 선생님이 전능함이라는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준 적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능력으로, 이 능력으로 다른 누구도 아닌 우리, 우리와 우리 사람들과 그리고 이 땅에 존재하는 많은 것들, 이 세상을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목적, 창조하신 목적도 우리가 문 사 번에서 배웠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왜 창조하셨었어요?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다고 했었죠. 자, 우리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말함으로 우리와 이 세상의 주인이 아, 내가 아니라, 내가 아니라 우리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리고 내가 따로 존재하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 온전히 속한 자녀입니다 라고 우리는 사도신경 이 첫 번째 부분을 통해서 우리는 입술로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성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자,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자, 이렇게 하고, 자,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여기까지가 이제 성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우리가 입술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자, 구원과 대속에 관한 내용인데, 자, 두 번째 부분에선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은 고통을 겪기 위해서 신이 아니라 인간의 몸으로 내려오셨죠. 요거 성육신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성육신으로 내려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결국 나중에는 이 땅에 다시 내려오셔서 승리에까지 이르실 것임을 이 사도신경에서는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부 친구들, 우리는 원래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죄인된 신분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라고 우리가 뉴시티 교리문답의 전 문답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웠었어요. 네. 그래서 선생님이 한 가지 예시를 들어줬었죠. 우리가 이전에는 더러운 몸, 죄인된 신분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리스도 예수님이라는 우리가 새 옷을 입음으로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우리의 그 예전의 더러운 몸을 기억하지 않으시고 그리스도라는 새 옷을 입은 우리의 깨끗한 모습을 바라보신다고 했었어요. 이거를 어려운 말로 그리스도와 연합한다라고 했었는데, 우리가 이렇게 그리스도에 연합된 존재라는 사실, 이거를 우리의 그 신, 사도신경의 두 번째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입술로 고백을 하는 겁니다. 자, 이 문답도 우리가 한번 살펴봤었죠. 자, 우리가 기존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끊어져 있었어요. 끊어져 있었는데 그 사이에 누가 들어옴으로 우리의 대속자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입술로 우리의 구속자입니다 라고 고백을 함으로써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끊어졌던 관계가 다시 회복되고 연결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됐다고 했었어요. 이게 바로 사도신경의 두 번째 부분이었습니다.
자, 사도신경의 마지막 부분, 마지막 부분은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일이에요. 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가진 죄가 있다고 했었죠. 우리가 가진 죄의 더러, 우리가 가진 죄의 더러움을 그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품으로 닮아가기 위해서 그 과정을 표현을 하면 우리가 하이델베르크에서 성화라고 표현을 했었어요. 점점 거룩하, 거룩해져가는 과정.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점점 성스러워지는 과정. 요거를 성화라고 표현을 했었죠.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룩한 교회를 주시고 또 그 안에서 교제하게 하시고 우리가 결국 하나님 곁으로 갈 때까지 그 믿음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어느 장소에서든지 또 시간을 구애받지 않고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를 어떻게 도우시느냐? 성령은 우리가 가진 죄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도록 항상 도우신다라는 거예요. 자, 정리를 해보면요. 자, 오늘 우리는 사도신경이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성부 하나님의 창조, 그리고 성자 하나님의 구원과 대속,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성화, 그러니까 우리와 함께 하심. 우리 학생부 친구들은 아마 사도신경을 통해서 이 사실을 믿는다라고 고백함으로써 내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임을 우리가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이 야, 너 교회를 다니면서 너는 뭘 믿는 거야? 라고 물어봤을 때, 아, 나는 성경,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핵심을 추린 우리 사도신경에 이런 이런 것들을 내가 믿는다고 당당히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물론 항상 이게 물론 쉬운 일은 아니에요. 학생부 선생님인 저도 그렇고 우리 학생부 친구들도 그렇고 때로는 마음이 아닌 그냥 입술로만 예배에서 사용되는 이런 구절도 그냥 입술로만 읽으면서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사도신경, 오늘 살펴본 이 사도신경의 이 고백 내용들이 언젠가 우리 학생부 친구들이 우리 학생부 친구들이 계속해서 살아나가는 그 과정 가운데 삶의 진실한 고백이 되고 또 감사가 되고 또 찬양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마침 기도는 우리가 오늘 봤던 우리 사도신경 요걸 한 번 더 읽음으로 마침 기도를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